에베소의 광장 한복판, 검은 연기가 하늘로 치솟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 아시아 속주의 수도이자 아르테미스 신전으로 유명했던 이 도시는 주술과 부적, 주문이 성행했던 곳이었습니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재가 되어 사라진 것은 단순한 두루마리 뭉치가 아닙니다. 사도행전 19장 19절은 누가가 기록한 이 역사서 안에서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그들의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살랐다고 전합니다. 그 책값은 은 5만, 당시 로마 은화를 기준으로 수만 일꾼의 연봉이 해당하는 금액이었고 오늘날의 가치로 환산하면 수십억 원에 달하는 거대한 재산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사라진 돈의 액수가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태워 없앤 과거와 안전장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이들은 단순히 호기심으로 주문을 흉내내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고대 문헌과 파피루스에서 확인되듯 에베소에는 에베소의 글자들이라 불린 주술 문구들이 널리 유통되었고 이를 다루는 전문 직업인들이 존재했습니다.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란 표현은 그것이 그들의 직업이자 생계수단, 그리고 사회적 신분이었음을 암시합니다. 그 책들에는 주문, 부적 제작법, 신들의 이름과 호출 방식 같은 그들이 평생을 바쳐 축적한 비법과 지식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책을 불태운다는 것은 내일 당장 먹고 살 수단이 사라진다는 뜻이며 지금까지 쌓아온 자신의 정체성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행위였습니다. 중고로 팔아넘겨 돈을 챙길 수도 있었을 텐데 그들은 굳이 도시 공동체가 지켜보는 모든 사람 앞에서 그 퇴로를 차단해버립니다. 우리는 종종 변화를 꿈꾸면서도 만약을 대비한 안전장치를 남겨둡니다. 고대 사회에서 마술은 불확실한 삶을 통제하기 위한 실질적 수단으로 여겨졌고 그런 의미에서 이 책들은 삶의 보험과도 같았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라는 마음으로 남겨둔 과거의 습관이나 관계들이 결국 발목을 잡기도 합니다. 그러나 에베소의 마술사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단순히 새로운 사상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세계관과 힘의 구조를 완전히 끊어내는 결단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누가가 이 장면을 굳이 기록한 것은 믿음이란 자신을 지탱하던 세상의 힘, 곧 마술과 주문의 체계를 잿더미로 만들고 오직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무모하리만큼 순수한 투신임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이들의 결단은 두려움에서 시작되었을지 모르지만 그 끝은 진정한 자유였습니다. 바로 앞선 단락에서 기록된 스게와의 일곱 아들 사건은 예수의 이름을 주문처럼 사용하던 이들이 공개적으로 수치를 당한 역사적 사건으로 전해집니다. 영적인 세계의 실체를 목격한 그들은 자신들이 붙들고 있던 마술이 실은 껍데기뿐인 가짜 힘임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진짜 권능을 만난 사람은 가짜를 붙들 이유가 없습니다. 5만 개의 은화보다 더 가치 있는 진리를 발견했기에 그들은 계산하지 않고 불을 붙일 수 있었습니다. 타오르는 불꽃은 그들의 회개가 얼마나 구체적이고 실제적이었는지를 증언하는 고대 제의를 연상시키는 거룩한 장면과도 같았습니다. 오늘 나의 삶에도 팔아넘기지 않고 태워버려야 할 책들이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고대 에베소의 광장에서 그랬듯 남들이 보기엔 아까운 재능이나 기회일지라도 그것이 나의 영혼을 잠식하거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다면 과감히 내려놓을 용기가 있는지 묻게 됩니다. 에베소의 연기 자욱한 하늘 아래서 그들은 빈손이 되었지만 가장 충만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무언가를 버릴 수 있는 용기, 역사 속 신앙 선배들이 증언하듯 더 큰 것으로 채우신다는 믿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